<웃음> <웃음> 이 글을 반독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한글과 유급이 은 한국이 되면 한글로서의 문장을 손에 내어 있는 것은 가능하니까요. 그러나 이 글을 누구랑소통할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변증법이라는가이물론 같은 한문 영어들의 의미를 알아야 되고, 변형문 특유의 운영 구조에 익숙해 하기 때문입니다. 이 생일 변증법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메시 리스를 해석하는 것은 더 어렵습니다. 페미니즘 분야의 다양한 저작, 저작을 읽고 이 책이 페미니즘의 역사에서 어떤 위상과 정체성을 가진 일관야 하기 때문입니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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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테스트를 깊이 읽는다는 것은 단순히 글자를 판독하는 것에 해서 그치지 않고 어휘의 정확한 의미 이미 구별과 문장 구조에 관한 이해를 통해서 텍스트의 의미를 계대로 독해하고 시대적 또는 사회적 맥락 속에서 텍스트가 어떤 의성과 가치를 해석하는 단계까지 가는 것을 말합니다. <웃음> <웃음> 깊이, 깊이 읽기의 능력을 단순한 키우는 방법은 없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책을 꾸준히 읽으면서 도쿄와 해석 연습을 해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도 눈을 만있는 소극 연습 동서는 도쿄와의 해석 영향을 키우기 어렵습니다. 깊이 읽게 기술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메모독서법과 같은 적극적인 적소가 필요합니다. <laughs> 이 도쿄 기술 향상을 위한 메모독서법입니다 이 태그, 책을 이때가 뜻을 못하는 단어가 나오면 표시를 꼭 하세요. 저는 밑줄을 치거나 물음표 기호에 표시해 줍니다. 이때 중요한 문장에, 문장에 밑줄을 칠 때와는 다른 색상을 사용합니다. 저는 모르는 영화가 나오면 편한 색으로 밑줄을 터두고 물음표 표시를 합니다. 그 다음에 사전을 꽂아다 보면 애매한 의 여백이나 독서노트에 적어둡니다. <laughs> 이렇게 해 나중에 그 단어를 다시 만날 때 텍스트의 의미를 제대로 독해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텍스트 속의 단어가 학문용인지 아니면 비학문적인 일상 단어인지 구별하는 역량기길해야 합니다. 문장 안에서 학문용어와 일상 단어의 구별을 거듭하여 드프리하다 보면 기념적인 독해의 역량이 빠른 독, 속도로 자라납니다. <laughs> 문장이 되고 구경점 음, 저수와목적암 접속점에 표시를 하면 문장의 구조을 이해하기 쉬워집니다. 정리구도 파악하기 위해 측내하고다이어다그램으로 그리고는 마맵으로 정리하는 방법도 추천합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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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깨 기술을 올리는 데는 독선 노트 쓰기만한 게 없습니다. 잘 읽히지 않는 문장도 독서 노출을 쓰고 반복해 읽다 보면 어느 순간 이해가 됩니다. 옮겨 적은 문장에 대해 나의 생각을 텍스트 특수 써 보면 텍스트의 명락 안에서 메시지 를읽어내는 훈련이 됩니다. 퀵그 내용을 입약해서 독서에 자기 문장을 써, 어, 써보는 것도 독서 논술을 키우는 데큰 도움이 됩니다. 이 독서 마인드맵을 만들면 전체 내용을 하나를 볼수 있기 때문에 책에서 말하는 자체 메시지를 읽어낼수 있습니다. 이 해석 기술 향상 위한 메모 독서법입니다. <laughs> 이 메모 독서를 이용한 해석 연습은 두 단계를 하면 좋습니다. 첫 번째 단계에서는 텍스트인 스틸 나 개인의 관점에서 해석하는 연습이다. 독서는 제가 쓸 질문과 같은 현재 내가 궁금해하는 것, 해결하고 싶은 문제를 풀기 위해 글을 쓰는 것입니다. 앞에서 소개한 나를 위한 서평 쓰기가 2단계에 해당합니다. 이두 번째 단계는 시자적 또는 사회적인 영향 속에서 색소를 해, 해석하는 연습입니다. 이를 위해 예, 위에서 예, 주제별 독서를 해야 합니다. 같은 주제를 여러 다른 여러 책을 비교 그 대조하여 읽고 독서 언어투와 마인드맵으로 내용 전를합니다 이렇게 정리한 내용을 가지고 독서 모임에서 발표하거나 숙종학습니다 이때 섭종에는 해당 책 내용뿐만 아니라 그 책이 해당 분야에서 가는 위치나 지성, 지사성 전략의 관간의 가치에 대한 평가는 다음습니다 발표나 답변을 하거나 글을 curry를, 음. <laughs> <구간에> <Layout> 걸, 글을 발을하거나 글을 쓰면 면 전문성, 전속감, 독기감을 동리들과 접근하는만큼 해동하는 키워내 도움이 됩니다. 메모독서는 책을 길게 드는 것입니다. 난 누구지? 너 은참 예쁘구나. 어린 왕자가 말했습니다. 난 여우야. 이 여우는 말했습니다. 이리 와서 나하고 놀자. 난난 난 아주 슬프단다 어린왕자가 제안했습니다. 인단다도 좋습니다. 난 길들이지 않거 아, 아, 있지 않거든. 여우가 말했습니다. 이 어린 왕자에서 가장 유명한 여우가 만나것까 재미있다. 학교도 얼마? 이렇게 놀자는 와드맨의 제안에 여는 길도 있지 않아서 안된나고 대답해줘 그리고 영혼은 이렇게 말합니다 뭐지? 뭐야? 어, 어, 어 <목소리> 이 메모 독서를 통한 변호설치 보기입니다. 어 이생은 경우는 확실히 이상에서 이 이, 이렇게 만법면있습니다근 <목소리> <목소리> 네, 네. 내가 할 일니까 그러면은 변호 나 오늘 소세 변호군 이 최근에 메모 드 촉수를 통해 달해지는 우선 메모 적죽을 불러오는 그거는 그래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매머드 촉수이 계신 게임 계신 누가요 어떻게 어떻게 매을수 했네요? 매머적촉에 무슨 어 생겼나요? 앞으로의 관심은 무엇인가요? 이 질문에 대 여러분의 대답을 글을 써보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즐겨 사용하는 SNS, 블로그에 면모 독특성 영어 올려보세요. 면모 독특에 즐거운 부작용이 있습니다. 2012년 만에 메모독서 한지도 올해도 8년째가 됩니다. 메모독서 가 만난 후로 제 독서적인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긍정적인 변화에 대해서는 아픈 충분히 이야기 했으니 마무리는 오늘 펠로우 제가 메모독서의 부작용을 말해볼까 합니다. 2차 <laughs> 분의 부작용은 책 사는데 돈이 많이 듭니다. 메모독서의 효과는 가능하면 두 번째 더 좋아지거든요. 그런데 책에 대한 사랑은 더 많은 책을 사들고 가서 비로 이어질 거거든요. 전책인것 같은 일단 구입하고 보는 거죠. 다이어리에 책 구입한 내역을 작업 보니 한 달에 용돈, 용전, 용돈 삼분의 일 정도를 책 사는데 쓰고 있더라고요. 명우 툭손하면서 은는 책의 양도 늘었지만 사전에 책의 양은 보다 훨씬 더 늘었습니다. 구글 책장을 사놓고 읽지 못한 책들도 원칙코방법답에못책 못하게도 하나둘씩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래도 저 같은 사람들 위해 직접 벌 발견, 생활을 발견에 저자의 워터랩의 휴이치가 멋 멋있, 멋있는 말을 남겼습니다. 이적사량에 꾸준히 책을 사는 사람이라고 할수 있다. 두, 두 번째 부작용은 문구 접구가 됩니다. 그 메모톡스즐겨다 보면 자료석의 필기 원두투 스탠드와 같은 물건에 관심이 생기거든요. 필기용에 좋은 품감 많은 필, 색감이 좋은 한각성, 종이질이 좋은 노출을 찾아야 됩니다. 저는 국내에서 팔지 않는 공격인사라고 사회직급까지 하고 있습니다. 문구정보리에서 공인회에서 전체적인 뮤직비디오를 찜빛, 만들어도 되나, 100여 명이 참, 그렇게 정의적 오프랜 모임도 알고 있습니다. 메모톡글로 계속해서는 제일 몽, 사는 것 끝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세 문제 품작용은 모든 게 점점 더 많아집니다. 이전보다 책을 더 많이 읽고, 읽은 책을 더 서로 써왔는데, 뭐, 은은 것은더 늘어납니다. 모형 독도 책을 읽기 전에 사실, 육경적으로 책속으로 새로운 경제와 인생을 기억하며 배치를 안 하겠고, 마찬가지입니다. 모형 독서를 하면 혁수 내가 지, 가진 지식의 범위를 얼마나 혁석한지 내가 모르는 세계가 얼마나 드러인지 깨닫습니다. 독서는 무지의 혁석장입니다. 메모 독서가 저를 감시한 독서로 만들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무해모독소 부작용은 여기서 끝나냐고, 지난 한 해, 저를 더 힘들게 했습니다. 무해모독소에서 꾸준하게 만들었는 기회에 더 인터넷 만들었을 때, 첫 번째 책을 쓰게 더 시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날짜 보고 말했던 것처럼 수중한은지 영어 취 없이 하는데 소위 야게 글을 쓰는 것처럼 힘들어 그랬을까 하여튼 인상에서도 그건 가장 큰어 아, 남자 아이 들을 키우는 집에서 글을 쓰는 것은 인천 이백 세는 분이 가장 우시기를 밖에 나가서 글을 쓰고 있게 배려해 준 아내에게 이 책을 받습니다 네 책을 다 쓰면 운동도 같이 하고 실컷 놀아주겠다는 아빠의 말을 듣고 더 그들은 고마운 우리 아이들도 사랑을 합니다. 可以。<Bye. S 2> 어, 이두 번째 책을 기다리고 정문에 있는 성장판 독서 모임 회원들 나 면허 어? 독서 실책본 편찬가분들 깊이 읽기의 기사에 관한 글을 그 다전문 주신 수금장님들 나난체 어? 독서 모임 회원들 모두한테 지루한 집필 기간에 재미있는 실책을 저는 즐겁게 이제 I C O 전문 분석가 분들에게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면허 습관에 힘을 독자 여러분과 불나무꽃에 수평을 남겨두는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덕분에 이 책이 나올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 책을 쓰면서 말하는 것이 많지 않습니다. 그저 독서자분들 책을 읽고 나서 독서연습을 쓰기는 바랍니다. 여러분 독서부분도 더 많은 분들이 독서자들에게 지금처럼 책을 쓰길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laughs> 독서 노트는 특유의 별자 노트를 준비해야 하나요? 독서 노트는 안 되는 별자 노트는 수는건 아닙니다. 그냥 다만, 그, 면사 수사, 유튜브, 수사, 수사하면 됩니다. 저는 개인의 트는얼마 얼마나 최근에, 얼마나 최근에, 얼마나 최근에, 독서 노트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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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서 노트 너트기던너추 네, 네, 추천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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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이렇게 특이한 문제 조금 것합니다 지금 그랬으 여자든 남자을다 좋습니다. 다음에 특이 별장 중에 종이책 종이 재질 신경 써 주세요.